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포토2 탑차구요. 어, 필교체 작업으로 방문을 준 차주분이십니다. 음, 포토2 전기차량인데요. 어, 저희 유튜브 영상 보시고 필교체를 계속 고민하시다가 오늘 방문을 주셨구요. 전륜 두개 후륜 두개 필교체를 진행하면서. 타이어는 기존 타이어 그대로 살려서 사용을 할 겁니다 포터2 EV 탑차 인데요 여기에 장착해 드릴 휠 디자인 부카휠 입니다 저희 영상에서 부카휠 작업 영상 보시고 방문 주셔서 이 제품으로 세팅을 진행해 드릴 거고요 기존의 타이어는 그대로 살려서 휠만 전륜 두 개, 후륜 바깥쪽 두개 교체하는 작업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포터 2 차량에 세팅이 되어 있는 필너트 22mm 헥스의 순정 막창 너트인데요. 휠 교체를 하게 되면 너트가 밖으로 노출이 되죠. 그래서 외관상으로도 그렇고 또 기능적으로도. 훨씬 더 괜찮은 21mm 헥스의 크롬 캡 너트로 네 바퀴 모두 교체를 도와드릴 거고요. 휠 너트의 경우는 추가 옵션이라서 어, 작업 전에 미리 말씀 주시면 작업을 하면서 같이 교체 작업이 가능한 작업입니다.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ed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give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포토2 탑차에 장착해드린 부카휠 세팅 모습인데요. 푸른 쪽 끝바지 라인에 어, 안쪽으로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탑차다 보니까 없소면 마이너스 110 짜리면 어, 너무 과하지 않게 돌출이 되는 그런 세팅입니다. 네, 포토투 차량에 교체 작업해드린 복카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기존 타이어는 그대로 살려서 휠만 교체하는 작업 진행을 해드렸고요 신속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완료해드렸습니다. 네, 인천에서 방문준 포토투 EV 탑차 차주분이신데요. 유튜브 영상보고 휠교체를 고민하시다가 방문을 주셨습니다 작업해드린대요 부카 휠로 네바퀴 교체를 해드린거고요 추가옵션으로 휠어트까지 선택을 하셔서 전륜과 후륜 깔끔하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세팅해드린 부카휠의 경우 오른쪽 휠록셋 마이너스 110짜리 제품입니다. 보편적으로 탑차에는 마이너스 130짜리를 장착을 하면 접지압 라인 딱 맞게 세팅이 됩니다만 오늘 방문주신 차주분 북카휠로 마이너스 110짜리로 세팅을 해드렸는데요. 참고로 북카휠 포토용은 마이너스 130짜리 제원은 출시가 안되는 상황이라서 1 1 0짜리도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포터 2 EV 탑차 차량의 교체 작업해 드린 부카휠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